어우, 이거 앉아서 돼요?
앉아서 하면 돼.
아, 못 뺄 것 같아.
좀, 아니, 이렇게 일어서면서 해도 돼.
네.
자, 좀 더 앞으로 와야 돼. 아, 잠깐. 이걸 좀 옮기자. 오케이, 좋아. 잠깐만. 좋았어. 자, 앉아, 앉아. 노숙하는 남자 개베이비입니다. 오늘 간만에 그의 배낭속이 궁금하다. 간만에 찍습니다. 한 2년 만에 찍나?
예.
요즘에 그의 배낭속이 궁금하다. 제가 처음인데 제 걸 따라하신 분들 꽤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간만에 오리지널의 면모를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백패킹 왔고요. 자, 오늘의 손님, 오늘의 그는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테디훈입니다.
<laughs> 언제부터 스테디훈이 됐어요?
아, 제가 외국에서 살지 않았지만 외국 이름입니다.
네. <laughs> 패션을 봐도 알겠지만은 굉장히 패셔니스타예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이훈님과 스테디훈님과 오늘 그의 배낭속이 궁금하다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오늘 그의 배낭속이 궁금하다 이제 오늘 배낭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오늘 백패킹 왔어요. 이 장소는 900m 정도 되는 산이에요. 네, 힘들게 올라왔는데 오늘 엄청난 크기의 배낭을 메고 오신 훈님, 이훈님, 스테디훈님 거 한번 배낭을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촬영하려고 의자는 뺐어요. 여기 배낭에서 현재 의자는 뺀 상태고 그대로 한번 보여주시죠. 자, 오늘 드디어 이제 첫 번째 거 한번 보여주시죠.
예. 예, 첫 번째는 드론입니다.
드론. 오, 드론 무슨 드론 되게 작네요?
드론 가방.
가방이?
예, 접이식 드론이고 협산 진호 가성비 드론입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드론. 어디 무슨 드론이에요? 아, 오, 멋있네.
이게 접이식 드론입니다.
아, 좋네요. 아, 이거 무겁진 않나요?
얘가 한 400g, 한 500g 못 될 거예요.
400g, 500g, 맥주 한 캔 정도?
예. 예.
그거, 자, 빠르게 접어주시고, <laughs> 보여주세요. 접어주신 다음에, 오늘 해가 지고 있으니까 촬영을 좀 빠르게 해야 돼요. 자, 드론. 백패킹 하는데, 백패킹 드론이죠.
그렇죠.
네, <laughs> 백패킹 드론이죠. 의자 넘어졌네. 아, 이 배낭은 이름이 뭔가요?
이 배낭은 포테라?
포테라, 아, 포테라네. 포테라 100.
포테라 100. 예.
포테라 100. 어디 거예요?
서미트.
서밋? 서밋의 포테라 100. 오, 뭐야, 이거 다 떨어져.
예. 아, 이거 물 들어있어요.
<laughs> 아, 포테라 100.
<laughs>
아니, 근데 자기 배낭 이름도 모르면 어떻게 돼요?
제가 산지 한 4년이 넘어서요.
아, 자, 처음.
예. 처음에 이제 아침에 먹을 빵.
빵. 빵, 아침에 먹을 빵. 빵 굽는 셰프. 오, 지금 10,000원짜리나 돼요. 무려 10,000원짜리 빵이네요. 빵.
이제 디백.
디팩 나오네요. 오, 디팩 큰 거네.
예.
디팩에 뭐 뭐 있어요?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 <laughs>
<laughs> 자, 뭐야. 꼬막 비빔밥, 꼬막, 미트볼. 잠깐만, 혹시 요리사 아니었어요?
산에서 요리를 한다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아, 그런가요? 아, 왜죠?
그냥 힘드니까요.
아, 힘드니까요. <laughs> 자, 초코칩 쿠키.
<laughs>
뭐, 물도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물 2리터.
물 2리터. 그리고 뭐, 리츠, 과자. 뭐야, 이거는 또 스팸. 뭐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걸로? 스팸, 초코송이, 뭐, 과자 종류만 엄청나게 가져왔어요. 그리고, 아, 이거, 고프로 8.
고프로 8입니다.
이거 뭐예요?
얘는 이제 저녁에
<laughs> 그리고, 이거 뭔가요?
촬영 소품. 이거는 이제 에어매트 펌프입니다.
펌프.
예.
뭐, 디팩이, 이건 뭐예요?
랜턴.
랜턴. 뭐가 많이 들었네? 저기, 핫팩도 있고요. 핫팩. 이건 뭐예요?
얘는 이제 그 카메라 배터리.
아, 보조 배터리?
예.
그리고 이건 뭐 있는데 이건 뭐예요?
그것도 카메라입니다.
카메라, 이건 못 꺼내겠네. 카메라도 들고 있어요.
예.
뭐 뭐야. <laughs> 아, 이상한 보도 있고.
이것도 촬영 소품.
촬영을, 사진을 찍으니까 촬영 소품들이 꽤 많아요. 자, 일단 넣어놓고.
다음.
아, 이것도. 네.
예.
이따 풀 거니까 이거 그냥 놔둬도 되죠?
예.
또, 뭐, 과자가 또 있어.
저 먹을
<laughs> 자, 그리고, 썰어담 막김치.
과자를 좋아해서.
막김치 2개. 디백이 하나 또 있어요. 이건 뭐 들었지? 식기류나 들었을라나?
네, 식기류가 들어있습니다.
와, 디팩을 2개씩이나. 가스, 그리고 <laughs> 핫식스. 이거 뭐야?
얘는 이제 맥가이버 칼.
맥가이버, 아, 칼 같은 거.
예, 예, 맥가이버.
그리고, 이거, 콜맨 저번에 나눔 받은 거 아닌가?
아니요. 예.
콜맨 이거, 이거 뭐지?
히터?
히터. 그리고, 가위 뭐 이런 젓가락류들 있고요. 그리고, 이거 머그컵. 오, 좋은 거 있네. 아침에는 각을 해야 되니까.
가글.
그렇죠. 뭐, 와, 뭐가 엄청 많아요. 아, 근데 백패킹을 뭐 며칠 왔는데 그래요. 자, 그리고, 와, 이것도 큰 거 있어.
백마.
100만.
아니, 밥통 5호입니다.
와, 이렇게 큰 거 갖고 다니는 사람도 있구나. 이 안에는 또 이건 뭐예요?
이렇게 스토브.
스토브. 요것도 스토브일 것 같은데?
스토브는 2개.
스토브 2개. 그리고 이제 커피 카누. 그리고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이걸로? 이걸 또 시에라 컵이라 해야 되나? 그냥 볼? 뭐라 해야 돼요 이거? 밥그릇?
밥그릇.
밥그릇 2개. <laughs> 뭐 있어 또? 이거 또 밥그릇?
밥그릇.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있습니다. 와, 엄청나네. 오, 이렇게 크게 갖고 다니는구나. 자, 이렇게 살펴봤고요. 오, 그리고 하나 또 있어요. 이거 뭐죠?
얘가 스토브가 작다 보니까 열을 좀 퍼뜨리려고.
이게 보통 스토브가 이제 버너가 이제 좀 모아주는 집중화구 방식 같은 경우는 가운데로만 되니까 이걸 하게 되면 옆으로 퍼져요. 그런 정도로 가지고 다니시는 거. 그리고 물티슈 있고요. 뭐 소금도 있네. 소금, 물티슈. <laughs> 너무 많아서 미안해요. 나 짐을 다 이렇게 펼쳐놓고 있네. 좀 이따 정리할 도와줄게요.
예.
자, 그 다음 또 다른
그 다음에 이제 베개.
베개. 이건 어디 거죠?
베개 노마드.
노마드. 아, 노마드. 노마드 뜻이 뭔지 알아요?
노마드가 메이크업 없다는 뜻이었는데.
아니요, <laughs> 그건 노 브랜드고, <laughs> 노마드가 유목민이란 뜻이에요.
아,
유목민. 우리 같은 이런 백패킹 하는 사람들. 텐트, 이거 뭔가요?
아완입니다.
아와니. 아, 블랙 다이아몬드 아와니입니다. 아와니. 아와니 많이 쓴 것 같아. 좀 해졌어, 케이스가.
예, 한 3년, 4년 쓴 것 같아요.
3년, 4년. 아, 굉장히 오래.
그리고 아와니 폴대.
아와니 폴대. 그리고 또 안에는 다 끝났나요?
이제 밑에, 예,
안에는 다 끝났고. 그 다음 뭐 옆에 것도 보여주세요. 이거 뭐예요?
옆에는 이제 테이블,
테이블. 롤 테이블이네요. 롤 테이블. 뭐 어디야? 스위스 알파인 클럽. 롤 테이블.
이제 등산 스틱,
등산 스틱. 이제 접이식이네요. 접이식, 등산 스틱.
삼각대,
삼각대. 와, 무겁다. 사진을 확실히 찍는 분이라 삼각대가 <laughs> 굉장히 무거워. 이거 몇 킬로, 이거 1kg 넘을 것 같은데?
1kg 넘습니다.
네. <laughs> 무거워.
이제 밑에 공간은
그리고 밑에는 뭐 나오는지 당연히 알죠. 밑에는 이제 침낭 나와요, 침낭.
이거 아세요?
이거 매트요?
제가 싸게 샀거든요.
네.
좋으신 분한테.
나한테 산 거야?
네.
막 그래.
<laughs>
아, 이거. 그거 거, 저기, 뭐야, 엑스패드.
엑스패드.
엑스패드 10m 7인가?
7, 예, 7, 예.
7LW인가? 뭐? 하여튼, 7LW인가 일 거예요.
예.
7LW인가. 10m. 이거, 침낭.
뭐, 침낭?
침낭 이거는 어디 거죠? 블랙스노우? 몇 도짜리예요?
구스 1300g입니다.
1300g이면 꽤 추울 때도 사용하는 동계용이네.
네. 근데 메이커가
메이커 상관있나 뭐.
그렇죠. 그냥 가성비 위주로 쓰고 있습니다.
뭐 저도 싸고 쓰고, <laughs> 저 진짜 싼 거 쓰고 있어요. 자, 침낭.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아, 이거 있다. 온도계.
온도계.
온도계 왜 달고 다녀요?
온도계, 산에는 추우니까.
그래.
그리고 밧줄.
밧줄, 이건 비상시 필요한 밧줄.
예. 이제 옷.
옷.
입을 옷.
네. 옷, 이건 안에 넣어입는 좀 약간 가벼운 경량 패딩 같아요.
예.
그리고 발라클라바 같은 거, 이제 넥 워머.
얘는 그, 예, 목에, 넥 워머.
네, 이런 거. 네.
이것도 옷.
옷. 이거 오늘 저녁 쓸 거예요?
네.
아, 나 그거 안 갖고 왔다. 추울 것 같다.
춥죠.
네.
이것도 옷.
옷. 여벌의 옷. 와, 옷을. 또 이제 없나요?
이제 헤드.
헤드! 헤드 남았습니다. 헤드 이제 마지막. <laughs> 뭐가 진짜 근데 잔뜩 나온다. 와, 100리터짜리 크게는 칠성사이다. 사이다.
이렇게.
밀키스. <laughs> 이슬톡톡. 아, 술이죠, 이거.
술이죠.
술 처음 나왔네. 이슬톡톡. 그리고 스팸도 아까 있었잖아.
4,000 짜파게티. 네. 아, 원래 두 개.
<laughs> 자, 그리고 짜파게티 2개.
한 개는 적으니까.
아, 나 라면 안 사왔다. 짜파게티 2개.
그리고 토마토 스파게티.
토마토, 아, 이거 몇 박을 이따 갈라 그래요.
토마토 스파게티.
짜장, 뭐, 혹시 이거 오늘 다 해먹는 거야?
그렇죠.
와, 나 조금밖에 안 사갔는데.
먹을 게 재산이니까요, 산에서는.
그래요. 역시 요리사니까. 술은 그러면 이거 하나예요?
그렇죠.
이거 하나로 버텨져요? 하룻밤이?
저희가 알코올은 충분합니다.
아. 그리고, 자,
그리고 이제 바지.
바지. 이제, 추울 때 입을 바지인 것 같아요.
이게, 그렇죠.
두툼한 이 기모 들어가 있는 바지.
예, 사진 찍을 때 추우니까, 저녁에.
아, 사진을 찍으니까.
예.
다 끝났나요?
예.
뭐 이것저것 뭐 이거는 뭐 스파게티 있던 거고.
이제 쓰레기 봉지.
쓰레기 봉지. 그래요. 쓰레기는 항상 가져가야 되니까.
예.
뭐가 엄청 나오긴 했어요. 근데 지금까지 했던 분들하고는 굉장히 다른 게 술 종류가 없는 게 아니라 거의 그냥 먹는 종류, 과자 종류 이렇게만 있는 것 같아요, 거의.
저는 술을 별로 못 하니까, 이런 과자나 음료수.
그리고 한 개 더 있어요. 가지고 온 게. 저거 보여줘야죠.
응?
오. 그리고 지금 앉아있는 의자는 어떤 의자죠?
헬리녹스 chair, tactical chair.
Tactical chair, 헬리녹스 tactical chair. 헬리녹스 chair 중에서 가장 비싼 거죠, 택티컬이.
무겁죠. 무겁고 비싸고.
그리고 지금 사실 여기 온 이유는 이훈님께서 이제 이 장소를, 스테디훈님께서 이 장소를 알려주셨는데 사진을 찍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이따 사진 찍는 분이 한 분 더 오실 건데, 자, 어떤 카메라죠?
그 일본
C사. <laughs> 그냥 브랜드 말했어요.
C사 카메라고요.
이걸로 보통 어떤 사진 많이 찍나요?
주로 저녁에 은하수랑 태풍.
은하수? 그러면 오늘 여기서 찍은 거, 사진 찍은 거 저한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번 이거 영상 끝에다가 해갖고 올려드릴게요.
예.
그래갖고 한번 오늘 제대로 찍어가지고 해주세요. 자, 그의 배낭속이 궁금하다. 오늘 스테디훈님, 이훈님 편이었습니다. 자, 저 오늘 저기 가지고 오셨는데, 이제 매번 이게 있어요. 본인이 가지고 온 것 중에 장비를 꼭 백패킹 하면서 이거만큼은 추천해주고 싶다. 아, 이것만큼은 꼭 뭐 다른 분들께 추천해주고 싶다. 좋다. 이렇게 할 만한 것들. 뭐가 있을까요? 여기 오늘 있었던 것 중에.
제가 백패킹 하다 보니까 그 가장 중요한 거는 잘 때 체온.
체온.
체온이니까 또 체온이 바닥이 차가우면은 그 냉기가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에어매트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에어매트. 에어매트 아까 이게 엑스페스에 나온 이게 다운 매트인가요? 아니, 실매트인가요?
예, 다운 매트입니다.
다운 매트? 다운 매트. 굉장히 가격대가 비싼데, 그래도 이 매트. 근데 이제 따뜻한 봄이 오면 어떻게 보면 거의 좀 사용하지 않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언제까지 쓰실 거예요, 보통 이거를?
저는 주로 5월 달까지 씁니다.
5월 달까지? 그때까지는 바닥에 좀 냉기가 올라오나요?
네.
그렇군요. 그러면 여름에는 어떤 거 쓰세요?
여름에는 그냥 발포 매트 씁니다.
발포 매트? 5월까지는 이걸로 쓰시고. 그래도 주머니에서 좋은 거 찾으셨네?
네, 여러 가지 있다 보니까.
자, 그럼 오늘 여기 촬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빠르게 올라오자마자 해가 떨어지기 전에 촬영을 하려고 갑자기 불러 세워가지고 저희 했어요. 저희 오늘 제대로 여기 한번 박스 놀아보고, 옆에 지금 갈대 억새죠. 억새도 엄청 많고, 여름 되면은 철쭉도 많이 필 것 같아요. 봄 되면은 좀 있으면 정말 아름다운 곳일 텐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다른 영상으로, 백패킹 영상으로 한번 찾아뵐게요. 자, 오늘 촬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놀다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전쟁.
아, 잠깐만. 잠깐만.